여기는 지나치게 평화로운 이피밴드의 지하 본부. 포코와 엘프리모는 야심차게 영웅이 되겠다고 선언했지만 그들의 생각과는 달리 너무나도 한가로운 일상의 연속이었습니다. 엘프리모는 하품을 하며 도시에 설치된 씨씨티비 화면을 바라볼 뿐이었고, 포코는 무료함에 지쳤는지 애꿎은 기타줄만 튕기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엘프리모의 눈에 들어온 한 부녀. 그들은 길거리에 앉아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구걸을 하는 노숙자였습니다. 노숙자 아버지를 강제로 끌고 가는 전투 로봇들. 소녀는 전투 로봇들의 다리를 붙잡았지만 그들은 소녀를 매몰차게 내팽개쳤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엘프리모는 벌떡 일어나 출동을 외쳤습니다.
엘 프리모!
이피밴드는 서둘러 소녀가 있는 곳을 찾아갔습니다. 포코는 우리는 나쁜 사람이 아니니 두려워하지 말라며 너희 아버지에게 어떤 일이 생긴 것인지 자초지종을 물었습니다. 소녀는 아무래도 로봇들이 아빠에게 강제 노역을 시키기 위해 끌고 간 것 같다며 아빠를 찾아달라고 간청했습니다. 분노에 찬 엘프리모는 소녀에게 아버지가 끌려간 위치를 물었습니다. 한편 오늘도 새로운 주둔지를 찾아 북극해 상공을 비행하고 있는 비공정 노틸러스호. 오늘은 레지스탕스의 수장 팸의 생일이었습니다. 오랫동안 팸을 짝사랑했던 모티스는 그녀를 위한 생일 케이크를 만들었습니다. 레지스탕스 대원들은 깜짝 파티를 위해 그녀를 불이 꺼진 창고로 불러들였습니다. 폭죽 소리와 함께 그녀를 위해 준비한 모티스의 생일 케이크. 하지만 생일 케이크는 누군가 베어먹은 듯 반 정도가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이에 경악하는 모티스와 레지스탕스 대원들. 그리고 얼마 되지 않아 그 범인이 밝혀졌으니 범인은 바로 프랭크였습니다. 눈치가 없는 프랭크는 이거 먹으려고 만든 것 아니었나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에 팸은 이렇게 신경 써준 것만으로도 너무 감동이라며 레지스탕스 대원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좌우로 심하게 흔들리는 노틸러스호. 뱀은 함선이 난기류를 만나 흔들리는 것일 거라 이야기했지만 그들의 앞에 나타난 것은 난기류가 아닌 그들의 시야를 완벽하게 차단하는 눈보라 폭풍이었습니다. 평화로웠던 노틸러스의 모습은 순식간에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위험한 상황이 되어버렸죠. 그 순간 갑작스레 선박 위에 등장한 의문의 그림자. 그 그림자의 주인공은 바로 브롤러 삼 차 대전을 다이너 제국의 승리로 이끌었던 데스페라도였습니다. 한편 소녀의 안내를 받아 다이너의 포로 수용소까지 오게 된 이피밴드. 그들은 로봇들의 경계를 뚫고 소녀의 아버지가 있는 구치장까지 오는 데 성공했습니다. 포코는 준비해온 철사로 잠긴 철창의 문을 열었죠. 하지만 그때 포코에게 총구를 들이대는 소녀의 아버지. 그와 동시에 소녀는 아버지의 등 뒤로 숨었습니다. 그리곤 그들의 뒤로 등장하는 낯이 익은 인물이 있었으니 다이너 제국의 또 다른 수장, 파이퍼였습니다.